자, 2020년 5월 달에 책력상으로 이제 좋은 결혼 날짜, 나쁜 결혼 날짜를 한번 정리해 드릴 텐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결혼 태기를 할 때 좋은 결혼 날짜를 이제 잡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이제 책력상으로 좋은 날짜를 잡아야 돼요. 책력상으로 좋은 결혼 날짜는 이제 다음번에 설명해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책력상으로 좋은 날짜를 잡은 다음에 생기복도표상으로 좋은 날짜를 잡는다. 그 다음에 본명일은 이제 피한다. 그 다음에 생갑순, 병갑순, 황도일도 참고상으로 고려한다. 그 다음에 사주상으로 좋은 날짜를 잡는다. 그 다음에 황도 시간에 결혼을 한다. 그 다음에 이제 기문둔갑으로 좋은 날을 잡는다. 이런 이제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결혼 날짜를 잡으시면 되겠는데, 첫 번째 2020년 5월 달에 책력상으로 좋은 결혼 날짜하고 흉한 결혼 날짜를 이제 정리해 드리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책력상으로 제사불이, 그 다음에 월기일, 양공기일, 복단일에는 결혼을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5월 달에 책력상으로 좋지 않은 결혼날, 좋은 결혼 날짜, 나쁜 결혼 날짜를 이제 정리하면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5월 2일입니다. 토요일, 을사일, 무난한 결혼 날짜입니다. 책력상으로. 그 다음에 5월 3일 일요일 병오일, 무난한 결혼 날짜고요. 5월 9일 토요일 임자일, 무난한 결혼 날짜. 5월 10일 일요일 계축일, 좋은 결혼날. 그 다음에 5월 16일 토요일 기미일, 무난한 결혼 날짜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5월 17일 일요일 경신일, 좋은 결혼날이고요. 5월 23일 토요일 병인일, 좋은 결혼 날짜입니다. 그 다음에 5월 24일 일요일 정묘일, 무난한 결혼 날짜고요. 5월 30일 토요일 계유일, 좋은 결혼 날짜입니다. 그 다음에 5월 30일 일요일 갑술일은 개띠날로서 결혼의 나쁜 날짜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책력상으로 좋거나 무난한 결혼 날짜를 이제 설명해 드렸는데요. 이 날짜 가운데서 두 번 생기복도표, 그 다음에 본명일, 그 다음에 생갑순, 병갑순, 황도일, 사주, 황도시간, 뭐 기문둔갑 이런 것도 고려해서 결혼 날짜를 잡으시면은 좋은 결혼 날짜 해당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언제 결혼하는 것이 좋을까? 이게 뭐 기문둔갑으로 이렇게 한번 이제 보는 거니까 여러분들 한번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신생아 작명, 개명, 사주 궁합, 결혼이사 개업 대기는 이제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은 되고요. 그다음에 무료 이름풀이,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무료 이름풀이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은 메일로 감정서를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에 상호작명, 전화번호 작명, 수맥초방 백수정과 그 다음에 현공풍수 궁금하신 분들은 가람이름 운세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